우리 매슬로우라는 학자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 매슬로우는 그 성격을요, 세 가지 형태로 좀 구별을 했는데요. 첫 번째, 타고나는 것. 네, 그야말로 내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성격들, 기질적으로 타고나는 성격이 있다는 거예요. 자, 근데 타고난 것만 가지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년기에요, 환경 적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거든요. 부모님의 성격도 굉장히 중요하겠죠? 나의 형제 순서도 굉장히 중요해요. 알게 모르게 그런 것들이 어렸을 때 유년기에 성격 형성에 영향을 미칩니다. 환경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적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방어막을 좀 친다, 요런 개념으로 쌓아가기 시작합니다. 타고난 것 위에 말이죠. 자, 근데 지금은 또 달라요. 내가 어떤 직장에서 어떤 직무를 맡게 되었고, 그 다음에 나이가 들면서 뭐 아들로서, 딸로서 책임감이 증가할 때도 있죠. 또 현재 상태에서 또 적응하기 위해서 생기는 성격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.